오로라도 굉장히 처음 봤으니까 굉장히 신기한데 이 오로라보다 더 신기한 걸 본 거예요.
뭐예요?
어, 같이 갔던 사람들.
음.
어, 월급장이 하나도 없었어요.
그럼요.
다 뭐 사진가, 만화가, 블로거, 글 쓰는 사람 이런 사람들인데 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살아있더라고요.
음.
안 굶어 죽고. 하고 싶은 거 하고 사는데 밥을 안 굶는 데잖아. <laughs> 너무 신기해가지고 충격을 받고 이제 들어왔는데 십이월 초에 이렇게 휴가를 일주일 갔다 오니까 얼마나 회사에서 갈구겠어요.
어. 저 그 일주일 휴가 갔다 온 이후에 그 분위기가 어땠습니까? 그 회사 분위기 궁금한데요.
그렇게 회사에서 괴로운 일 많이 당하잖아요. 그러면 사직서 낸다는 얘기가 목에 탁 걸리지만 걸리지만 못 나, 못 하잖아요.
걸려요, 걸려요. 이거 이거 뱉는 순간 진짜 끝이니까.
예. 근데 뱉어지더라고.
뭐라고 뱉었어요?
아, 회사 그만두겠습니다. 이게 목에 딱 걸려있던 게 툭 튀어나오더라고. 나도 모르게. 저도 모르게. 그 다음날 가서 싹싹 빌어요.
어, 아, 그래요?
어, 어제는 뭐 감정에 앞서서 제가 뭐,
원래는, 원래는.
어,
네, 예. 근데 그렇게 툭 뱉고 나서 그날 밤에 누웠는데 마음이 너무 편한 거야.
음,
너무 편한 거야. 아, 이거 이제까지 내가 이걸 왜 못했나. 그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다음날 정식으로 사직서를 제출했죠. 집사람은 아, 드디어 올 게 왔구나.
어,
그 생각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게 무슨 일이 있었냐면 건강검진을 하러 갔는데 의사가 보호자를 불렀어요.
음.
위벽이 다 허로 내려서 그냥 놔두면 이게 위암으로 발전해서 죽을 수도 있다. 본인이 아니고 보호자를 불러서 얘기를 하니까 아, 이 사람이 스트레스 정말 많이 받나 보다 그 생각을 하고 이번에 그만둔다고 그러면 말리지 말아야지 그 생각을 했대요. <laughs> 네.
야, 한편으로 이제 작가님 이렇게 웃으면서 이 얘기를 하시지만 이게 말 그대로 속이 그냥 이게 완전히 그냥 상한 거잖아요. 네. 각자가 아마 알게 모르게 엄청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을 거예요.
사람이 화가 이만큼 항상 차 있어요. 누가 조금만 건드려도 이제 폭발하는 거죠. 그때 같이 일했던 사람 요즘 만나면 그, 그때 회상하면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. 가족들이 참 힘들어했다고 자기 때문에. 자기가 그렇게 화난 사람 모드로 계속 사니까 가족들이 굉장히 힘들어했었다고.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그만두고 나서 육 개월 뒤에 병원에 가서 건강진단을 받았는데 깨끗해요.
어땠어요? 아,
깨끗해. <laughs> 육 개월 만에 깨끗해졌어요.
회사 생활을 이렇게 뭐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십사 년의 회사 생활이 좀 뭐였다고 좀 생각을 하시는지.
뭐 한, 한 글자로 줄이면 헬.
네. 헬이요?
헬.
우리가 알고 있는 그 헬 맞습니까?
아, 예, 맞습니다.
<laughs> 헬.
에이치엘엘. 그 저 궁금한 게 작가님, 그 회사 생활하실 때 무슨 요일이 제일 싫으셨어요?
뭐가 좀 제일 싫으세요?
다 싫어, 다 싫어.
그래도 그래요.
다 싫어요?
다 싫어.
근데 토요일은 괜찮잖아요, 토요일은.
금요일 날은
토요일도 이래요.
아, 진짜요?
맨날 야근. 매주 금요일 저녁 여섯 시에 회의를 하던 회사가 있었어요. 매주 금요일 저녁 여섯 시에.
와, 내 회사도 아닌데, 씨, 금요일.
우와.
근데 그게 보통 한 새벽 한 두세 시쯤 끝나요.
우와.
근데 그 새벽 두세 시쯤 끝나는 그 회의의 결론이 뭐냐면 월요일 아침까지 보고서 올려놔.
와. 와, 진짜 짜증 지대로다. 그 부소장은 뭐 하시는 분인데 그분은 승승장구 하셨습니까?
예, 승승장구하셨습니다.
아유, 열받아, 씨.